A, B를 포함한 7명이라는 것은 A, B 그 외에 5명이 있다는 얘기죠. 지하철역에서 동시에 같은 지하철을 타게 되었는데 빈 좌석이 3개가 있대요. 근데 빈 좌석에는 모두 앉아야 되고 앉는 순서는 고려하지 않는다고 하네요. 뽑기 조합 C를 이용하면 되겠어요. 이렇게 빈 좌석에 앉는데 조건 1번 A, B 모두 빈 좌석에 앉게 되는 경우 A, B 이미 선택됐고요. 한 좌석에 앉을 사람만 고르면 돼요. 이 좌석에 앉을 사람은 나머지 5명 중에서 1명을 뽑으면 되죠. L은 OC1, 5가지. 두 번째, A, B가 모두 빈 좌석에 앉지 못하게 됐어요. 그러면 이 빈 좌석 세 좌석에는 5명 중에서만 골라와야겠네요. 5명 중에서 좌석에 앉을 순서는 고려하지 않으니까 3명만 뽑으면 돼요. M은 OC3, OC2와 같은 10. 세 번째, A, B 중 한 사람만 빈 좌석에 앉게 되는 방법의 수. 자, A만 앉거나 B만 앉게 되죠. 여기에 A가 앉거나 또는 B가 앉거나 이걸 결정해 주는 게 두 가지. 그리고 남은 두 개의 좌석에는 A만 온다고 하면 B는 고를 수가 없죠. 5명 중에서 골라야 돼요. 5명 중에서 2명을 고르는 방법 OCE. 2 곱하기 OCE 10이니까 N은 20가지. L, M, 마이너스 N. 정답은 마이너스 5.